차라리 밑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시작. 더. 아니, 이걸 누르는 게 아니고 호흡만 이제 다 같이 해볼게요. 시작. 그러면서 계속 내면서 명치를 흔드세요. 그리고 입은 벌리지 말고 하품하듯이. 그러면 처음에 여기서 났던 느낌이 일로 올라가죠. 그래서 그리고 끊고 안녕하세요. 그 톤으로 안녕하세요를 하는 거예요. 다시 부터 시작. 아, 끊고. 예. 자, 보통 어떤 사람들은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바로 내요. 바로 내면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말을 할 때는 항상 숨을 들여 마셨다가 멈췄다가 소리를 내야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자, 들어보세요. 면접을 보러 온 학생들이 여기 서서 인사할 때 이 목소리를 안 배운 사람들은 바로 인사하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내요. 숨을 들여 마시지 않고. 근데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숨을 일단 들여 마시고 멈췄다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내야 좋은 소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말을 하기 전에는 숨을 멈췄다가 소리 내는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아, 소리를 보내세요. 멈추고 그 톤으로. 예, 그러니까 반갑습니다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요. 자, 보세요. 아, 여기서 끝났잖아요. 그럼 여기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아, 안녕하세요 일로 오면 안 돼요. 아시겠죠? 다시 한 번만 하고 넘어갈게요. 시작. 끊고. 예, 그런 식으로 소리를 내셔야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성대가 긴 사람이 있고 짧은 사람이 있어요. 저처럼 긴 사람이 있고 짧은 사람이 있죠. 그러면 짧은 사람이 고음일까요? 긴 사람이 고음일까요? 짧은 사람. 예. 이게 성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짧으면 고음이에요. 들어보세요. 굉장히 경쾌하죠. 근데 똑같은 소리인데. 자, 이거는 경쾌하고 이거는 조금 더 약간은 저거보단 편안한 느낌이죠. 그래서 중저음이 편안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자, 중저음의 첼로 소리가 좋으세요? 콘트라베이스 소리가 좋으세요? 첼로 소리가 더 좋죠. 너무 저음이라도 이렇게, 예, 안 좋아요. 그래서 중저음의 목소리, 중저음의 악기 소리가 우리에게 편안함을 주는 거죠. 자, 성대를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이거 제가 아무나 안 보여드리는 건데, 예, 오늘 특별히 제가
Here is a look at some normal young female vocal cords during a stroboscopic exam.
다 알아들으시죠? 예. 자, 여기서 보시면 성대고요. 요 부분이 이제 피열 연골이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조금 아까 요 앞부분 있죠? 이게 후두 덮개예요. 그래서 후두 덮개가 이렇게 덮으면 뒤쪽으로 이제 음식물이 넘어가는 거고, 숨을 쉬거나 말을 할 때 후두 덮개가 열려서 이 성대가 진동을 하는데, 이 성대가 1초에 몇 번 정도 진동을 할까요? 네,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 남성들은 보통 말할 때 남성들은 100에서 150번, 예, 여성들은 200에서 250번 정도가, 예, 접촉이 돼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제가 재보니까 한 80에서 90 사이, 그러니까 톤이 낮은 거죠. 예, 그래서 그 본인의 목소리 톤을 알고 그 톤에 맞춰서 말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런데 여성 같은 경우 200에서 250이 나와야 되는데 한 100이 나온다. 이건 성전환 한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목소리 톤이 자기 톤에 맞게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 피열 연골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혹시 아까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성대가 저음을 낼 때는 이렇게 쪼그라들어요. 보셨죠? 쪼그라들어요. 그 다음에 고음을 낼 때는 성대가 이렇게 늘어나야 돼요. 예. 그런데 늘어날 때 이 피열 연골은 이 뒤쪽에, 그러니까 이 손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뒤에 엄지손가락이 남잖아요. 이게 피열 연골인데 피열 연골의 역할은 우리가 기타나 현악기 아까 보셨죠? 줄이 늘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죠? 조이죠. 조이개로. 예, 그 조이개 역할을 이 피열 연골이 해줘요. 그런데 노래 고음 불가인 사람들 있죠. 아, 이렇게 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 피열 연골을 제대로 쓸 줄 몰라서 그래요. 성악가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돼야, 제가 지금 엄지손가락 뒤로 당겼잖아요. 조금 이따 여러분들 같이 해볼게요. 예, 그래서 이 피열연골의 느낌, 자, 입으로 숨을 한번 크게 들여 마셔보세요. 그럼 성대가 이렇게 뭐가 열리는 듯한 느낌이 드세요? 안 드시는 분? 예, 안 드세요? 자, 다시 한번요. 그럼 뭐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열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 피열연골은 몰라도, 오늘은 몰라도 그냥 엄지손가락을 당기면서 해보세요. 이렇게 뒤로 뭐 잡아다니는 느낌이 들죠? 예. 워낙 또 설명을 잘하니까 빨리 알아들으시네. 예. 그래서 이 피열연골을 잘 쓰셔야 되는데, 자, 성대 넓히고, 우리가 박수를 크게 치려면 이렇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목소리가 저처럼 이렇게 울림이 있는 사람들은 말하기 전에 성대를